무한무한.
みんな無事でよかった。エレンやミカサはまさか。
俺たちには守秘義務が課せられた。言えない。もっとも隠し通せるような話じゃねえ。すぐに人類全体に知れ渡るだろう。それまでに人類があればな。おい、
あいつ。
気がついたかエレン。ちゃんと体は動く。意識は正常なの？
アルミン、なんで俺たちは囲まれてるんだ。なんなんだみんなの目は。まるで化け物を見ているような。
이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イエーガー訓練兵、下手にごまかせば榴弾をぶち込む。
식사는 하셨죠?
率直に問う。貴様の正体は何だ。人か巨人か。
인간이라고 하지 그러면 씨.
質問の意味がわかりません。
인간이라고 하지.
白を切る気か化け物め。
그럼 왜 물어봐?
大勢の者が見たんだ。
야, 이거 웃긴다 저 아저씨.
お 前が巨人の体内から姿を 現し た瞬間をな。
한 두세 번 보는 것 같지만서도요 웃기네요. 인간이냐 괴물이냐.
自分は人間です。
아니 그럼 인간이라고 하지.
そう、仕方ないことだ。私は間違っていない。
물어보지 말아지 그러면.
誰も自分が悪魔じゃないとは証明できないのだから。
할 말이 없다.
悪く思うな。
야, 그거 한 세 마디 물어본 다음에 벌써 포를 쏘네요. 이제 손가락 빨리 물어라. 손가락 물어! 물었네요.
やったか。
뭘 해내? 인간 쏴 죽이려고 한 건데. 얘 장면 좀 섬뜩해요.
何なんだこりゃ。おいお前ら、大丈夫か。
エレン、これは。
わからん。だがこんなもん見せた後で中東兵団と会話できる自信は俺にはない。俺はここを離れる。
どこに、どうやって。
とりあえずどこでもいい。もう一度巨人になってからな。
여기서 변신 못하죠.
俺をかばったりしなければお前らは命まで奪われない。ここからは単独で動こうと思う。
エレン、私も行く。私が遅れても構う必要はない。ただし、私が従う必要もない。
待てよミカサ。考えはもう一つある。無茶を言うが、アルミンがもしここで中東兵団を説得できると言うなら、俺はそれを信じて従う。
아르민.
エレン、どうして僕にそんな決断を託すの？
お前ってヤバい時ほどどの行動が正解か当てられるだろう。それに頼りたいと思ったからだ。
いつそんなことが。
いろいろあっただろう。5年前なんかお前がハンネスさんを呼んでくれなかったら、俺もミカサも巨人に食われてた。
アルミン、考えがあるなら私もそれを信じる。
선택을 강요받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선택 장애가 있어서 선택하라면 못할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 도망가냐 설득하냐.
僕が勝手に思い込んでただけだ。自分は無力で足手まといだと。必ず説得してみせる。二人は極力抵抗の意志がないことを示してくれ。
어?
止まれ！
彼は人類の敵ではありません。私たちには知り得た情報の全てを開示する意志があります。
敵でないというなら証拠を出せ！
証拠は必要ありません。
증거는 필요 없대.
我々が彼をどう認識するかは問題ではないのです。大勢の者が彼と巨人が戦う姿を見たはずです。周囲の巨人が彼に群がっていく姿も、巨人は 彼を我々人類と同じ捕食対象として認識しました。
야, 그게 왜요?
この事実だけは動きません。
동요하네요. 동요해요.
迎撃態勢を取れ。奴らの巧妙な罠に惑 わされるな。
아, 그냥 말한 거예요? 아, 이거 드릴게요.
エレン、ミカサ！
오.
私はトーニー、人類復興のためなら心臓を捧げると誓った兵士。その信念に従った末に命が果てるのなら本望。彼の持つ巨人の力と残存する兵力が組み合わされば、この町の奪還も不可能ではありません。人類の栄光を願い、これから死にゆく全てもの間に彼の戦術価値を解きます。
야, 진짜 수뇌부 될 진짜 그릇이잖아요, 아르민이.
うん。
予算か。
이제 두목 왔네요.
相変わらず図体の割には小鹿のように 繊細な男じゃ。
총대장. 이채님 어서오세요. 아, 이채님 추천 감사합니다.
ピクシス司令。
お前にはあの者の見事な敬礼が見えんのか。
야,
わしはあの者らの話を聞いた方がいい気がするのう。
그렇게 픽식스 이제 사령관한테 말을 하면 되나 보네요. 다행이야. 목숨은 건졌어. 이제 아르민 플레이 하나봐요. <gasps> 말할 캐릭터 너무 많다. 한 10명 안 되네요. 한 9명인가? 일단은 미카사한테 물어보고요. 이제 고맙다고, 잘 해결돼서 고맙다고 그러네요. 야, 겸손하네요. 해결됐는데 운이 좋았다고. 그러니까 아르민이 판단이 좋은가 봐요.
うん。
비상시라고. 그러면 엘렌한테 말을 걸면
やったな。
고맙다고, 엘렌도 고맙다고, 설득해서 고맙다고 하네요. 너의 믿어서 고맙다고. 신뢰 관계가 역시 뭐 만화를 봤지만 두텁네 역시. 그렇구만. 이제 여기서 많이 끝났으면, 만약에 여기서 다 죽었으면 이야기 끝나는데 <laughs> 삼총사는 지지 않네요. 그러면 주둔병이네요. 그러니까 신뢰관계는 없는데 주둔병한테는 그 엘렌의 심 때문에 뭐 다 아는 내용이지만 판단을 보류한다. 저 아저씨.
なんと。
키치. 너무 이게 사람이 많이 나와요. 너무 걱정이 많아. 키치 아저씨는 너무 걱정이 많아.
お母さん、どうしてるかな。
이름 없어요, NPC는. 노가다씨 어서오세요. 아, 노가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야기를 많이 해야 하는데. 너무하네. 그냥 좀 긍정적으로 받아주지. 그러면 여기 3명 더 있네요. 리코. 너희를 신뢰할 수 없다고. 그러니까 말을 유들리게 잘, 그러니까 행동으로 보여줘야 하는데. 그러니까 사령관이라는 직책이 높으면 좋네요. 밑에 사람 따를 수밖에 없으니까. 너를 믿지 않아. 사령관 때문에 살려두는 거야. 막 그런 거네요.
おい。
일반 병이랑 정예반이랑 그렇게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얘는 훈련병인데 다 살아남잖아요. 정예반은 다 죽고. 그 전에 미카사가 죽일 것 같은데. 미카사가 거인을 다 잡은 것 같아요. 독식했죠, 미카사가. <laughs> 이 아저씨 안 죽었구나. 아까 전에 그 뭐지, 녹색 신호탄 떠가지고 죽는 줄 알았는데 안 죽었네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살아남았을 거라고. 노가다씨도 지금 노가다 이거 하고 계신가요? 여기서 좀 무기 업그레이드 해줘야겠네요. 그 뭐지, 이 노가다가 그 재료 노가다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 안 나오네요. 이거 개조는 되나? 이 개조도 안 되네요. 한네스 아저씨 만화책에서 나중에 죽어요. 게임에서는 안 나올 거지만 <laughs> 나오면 뭐 안 나오는 게 좋죠. 한네스 죽는구나. 만화책을 엘렌 납치되는 부분까지 못 봐가지고.
生死を分けるのは立体機動。
근데 이거는 뭐 <laughs> 저도 다 아는 내용이라.
이거 말씀해도 상관없어요. 애니도 다 보고 해가지고 만화책도 보다가 말아서 내용은 다 알아요. 아이고, 그렇네요. 그러니까 보통 다, 이거 그거 걸리세요. 그 뭐죠? 블라인드 걸리세요. 노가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 추천 값진데 뭐 쓸데로 <laughs> 값진데는 못 쓰지만 그래도 마음이 너무 감사하네요.
死んだ仲間のためにも。
그러면 이제 두 명한테만 말 더 하면 끝나네요. 미카사가 말하면은 막 사람들 겁내할 것 같은데. 딱 그 뭐냐, 아르민이 딱 그 사령관급이죠. 그런 쪽에 아르민이 잘 먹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 친구한테 말하면? 마르코 닮았는데 저 친구? 마르코 죽었는데? 야, 다 겁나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 자유의 날개 거기까지 괜찮았어. 2쿨이죠? 1쿨, 2쿨짜리 애니였는데. 그러면 이건 뭐 하는 거지? 여기서 병단 기록을 참고하여 과거에 했던 전투시를 회상할 수 있습니다. 어떤 전투를 회상할래요? 과거 임무네요. 과거에 클리어한 전투를 마음껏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안 해, 임마. <laughs> 이걸 굳이 왜 해? 습격, 첫 출전, 포효는 없나? 아, 이게 전장이 1장인가봐요. 안 해, 안 해. <laughs> 귀찮아. 그러면 원래 이거 작가가 이게 그니까 뭐냐, 진격의 거인 이렇게 나온 배경이요. 그거라더만요. 작가가 그러니까 술 취한 취객 한 명 봤대요. 근데 그 술 취한 사람 보면서 이게 작가가 느낀 거예요. 아, 사람인데 술을 저렇게 뭐 인사불성으로 먹으니까 사람 같지가 않다. 하면서 이제 이 시나리오를 이제 쓰기 시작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작가 근데 뭐지? 좀 그 일본 쪽 뭐라고 하죠? 안 좋은 쪽으로 좀 말이 많아한다고 하더라고요. 한일 관계에 대해서 안 좋은 쪽으로 말이 많다고 뭐 그런 다고 하는데 뭐라고 하는데 그 기억이 안 나네.
ほう。
아마 우익. 맞아요, 맞아요. 우익 쪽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작가가. 갑자기 안 떠오르네요. 이제 엘렌이 이제 또 거인 변신해서 문만 막으면 끝나네요. 이제 가자. 문 빨리 막자. 뚫린 거.
하지 말래요. <laughs> 이춘님 그만, 이춘님 그만 해달래요. 노가다님이 그만, 그만, 이춘님 그만. 도트 픽시스 사령관님이네요. 주둔병사. 안 보셨나봐요, 노가다님은. 예, 그만, <laughs> 그만. 근데 뭐 게임 쪽보다 뭐 전 이건 다 아는, 그러니까 이쪽 이건 다 뭐 어차피 애니메이션이라 만화책으로 나온 내용이라 상관은 없는데 만화책 보시나봐요. 챙겨보시나봐요, 노가다님은 만화책. 그러니까 그만, 그만.
注目。
이제 왔습니다.
これよりトロストク奪還作戦について説明する。まずエレン・イェーガー訓練兵を紹介しよう。
야, 주역이죠 여기서는 엘렌이.
彼は我々が極秘に研究してきた巨人化生態実験の成功者である。
땀방울 나 땀방울. 엘렌 머리 땀방울이 살짝 있어요.
巨人と 化した彼は前門付近にある例の大岩を持ち上げ、破壊された扉まで運び穴を塞ぐ。その間、彼を他の巨人から守ることが諸君らの任務である。
고요하네.
嘘だ。
정적이네요.
人間兵器なんて嘘に決まってる。ここで死ねってのか。俺は降りるぞ。
총 맞아 죽으려고. 사령관 말 안 들으면 총 맞는 거 모르나? 야, 군법을 무시하네.
反逆者ども、今この場で叩き切る。
わしが命ずる。今この場から去る者の罪を免除する。
야, 이러면 설득 당하죠.
巨人の恐怖に屈した者はここから去るがいい。そしてその巨人の恐ろしさを自分の親や兄弟、愛する者に味わわせたい者もここから去るがいい。
와, 못 떠나게.
それだけはダメだ。
야, 진짜 두뇌파야 진짜.
家族だけは。
픽시스 사령관이 두뇌파요 진짜.
もしウォールローゼが破られれば、もはや人類は生き延びられん。我々はこれより奥の壁で死んではならん。
그니까 가지마 명령 복종 안 하면 죽이겠다 보다 가족 이야기하면서 설득하는 게, 와.
どうかここ で死んでくれ。
6화 우상이네요.
イエーガー訓練兵の援護のため、大岩付近の巨人を排除せねばならん。街中にいる巨人は倒すか壁際におびき寄せるんじゃ。
頼んだよ。
오, 이제 아르민을 이용해서 거인을 때려 잡으면 되나봐요.
ついてきてくれ。
俺も行く。
동료를 넣고.
こんなに巨人が密集してるのに倒せるわけねえ だ
私も行こう。
야, 다 넣었네요.
ろ。
4명까지밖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うまく壁際におびき寄せよう。
4명까지밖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そうすれば壁上からの援護の砲撃で倒し。
やすくなる。
싱싱 날아가서
僕だってやってやる。
부스터 쓰고 10! 들어왔네요. 아르민 통솔력이 우수한 팀 멤버를 이용하여 전투 후 특기인 캐릭터입니다. 오, 아르민은 뭔가 다른가 보네요. 집중 명령 강화합니다. 오, 많이 좋아졌네.
巨人が出現して以来、人類が巨人に勝ったこと は一度もない。
오, 벌써 통과했네요.
巨人が進んだ分だけ人類は後退を繰り返し、
야.
負けるもんか。
領土を奪われ続けてきた。しかし、この作戦が成功した時、人類は初めて巨人か ら領土を奪い返すこ とに成功する。
이게 10 안에 들어가야 하더라고요. 야, 동료, 동료! 호이, 호이, 호이! 죽을 뻔했다. 넌 죽었다, 이제. 야, 근데 데미지는 너무 약하네, 아르민이. 야, 200밖에 안 들어가네. 다른 캐릭터 막 1000 들어가는데.
僕の立てた作戦が採用されたけど、この作戦で正しかったのかも。
야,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그니까 그 누구야, 미카사만 봐도 한 1000 들어가거든요?
どうし て背中が取すのお前が考えたんだ。うまくいくだろう。
와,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저 꼬마, 저 잡아먹고 싶은가 봐요. 저 보는데요?
救援要請だ。怖くなんかないぞ。
저 친구 죽여야겠다.
役に立てた。
계속 보내. 배고픈가 봐요, 저 친구. 아, 여기 가스통 있나 보네요.
ごめん、もらっていく。できんな。
잠깐만.
怖くなんかな いぞ。
저치 잡아야 되겠네, 저치.
くそー、キリがねえ
잡혔네요.
僕だってやってやる。
ぞ。
잠깐만. 저 친구 잡혔어. 여기 다 잡혔어요. 오, 센데? 우리 편 잘하네. 잠깐만, 호의하지 말고 상기해야 되겠다.
僕だってやってやる。できんな。
어우씨. 야, 아름이 너무 약하다. 너무 약해. 걔는 2밖에 안 들어가 너무 약하네요. 와, 좀 힘들다. 저 친구는 한 방이에요. 이 친구는 한 방에 덩치 좋은 애들은 세 방이에요.
怖くなんかないぞ。
내가 잡을 줄 알았냐? <laughs> 나 도망간다. 뭐 다리도 안 잘려요. 너무 세서. 아, 다리 진짜 안 잘리네요. 잠깐만. 뭐야. 나 죽어, 나 죽는다.
안 먹히, 다리 안 먹히네요. 와, 발락이 뛰어온다. 망했다, 이거. 칼날도 없네? 도망가야 돼, 일단. 와, 완전 최악이네요. 너무 약해요, 캐릭터가. 피도 안 주네. 저한테 있는 건 오직, 오직 칼날 뿐입니다. 아, 눈물 나네요.
怖くなんかないぞ。
야, 나한테 있는 건 칼이다! 야, 잡혔어! 안 돼, 죽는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는다! 안 돼! 죽는다! 살려주세요! <laughs> 안 돼! 살았다. 어이씨. 잔인한 친구.
役に立てた。
잡았네요. 어이씨.
僕だってやってやる。
팔을 하나 잘라야겠다. 어이씨. 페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僕だってやってやる。
잡혔어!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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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너무한다, 이거. 피도 안 주고, 가스통도 안 줘요. 망했다. 안 돼, 도망가!
頼んだよ。
잡았네요. 아, 근데 이건 조종하는 게 힘들다. 파티원 그거 하는 게 힘드네요. 근데 아름이 다 죽어. 어떡해, 이거. 그냥 아름이 그냥 조종해야 되겠다. 다른 파티원을 조종할 수 있네요. 아름이 치는 것보다
負けるもんか。
그냥 치자. 약간 명령을 해가지고 목을 치자. 이 친구 목을 쳐주자.
休んだ。
가라!
頼んだよ。
목! 목을 노려!
かなり巨人を減らせたぞ。
이거밖에 없다. 이거다.
これなら大岩の方から援団が。
아름이 이건가봐요.
何か緊急事態か。
아, 조종하는 거네. 아, 뭐야. 끝났나? 아, 저기로 가야 하네요. 아, 난 바보였구나. 그러니까 아름이 치는 게 아니라 아름이 파티원을 조종해서 몬스터 거인을 잡는 거였네요. 아름이 다 죽어. 나 때문에 아름이 죽어가네. 미안하네, 아름이. 도착했습니다. 이제 엘렌의 그겁니다.
大岩の周りに飛行士が集まってきています。これではエレンが近寄れませ ん。
빨리 엘렌이 더 줘야 하는데.
機関士が直接叩くしかない。
나왔네요. 형 나왔네, 형. 배불뚝이요.
야, 씨, 스마일이다. 항상 웃어요, 거인들은.
僕だってやってやる。
그러면
頼んだよ。
목을 노려, 목을!
任されました。
목을 노려, 목을! 빨리 노려. 야, 파리가 거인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저 파란 점 보이시죠?
頼んだよ。任 されました。
목을 노려, 목을! 안돼, 안돼, 내가 한다! 야씨, 마무리는 제가 합니다.
大丈夫か。もし怖いんなら平気です。
목을 노려, 목을!
私にも守りたい家族がいます。
야씨. 야씨, 마무리. 야, 잡혔다. 안돼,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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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誰か助けてくれ。
살았다. 와, 끝까지 약을 안 주네요. 아, 잔인한 친구들. 약을 안 줘. 저치 잡아야 되는 저치.
負けるもんか。負けるもんか。行くんだ。
아, 목을 노려, 목을.
頼んだよ。頼ん だよ。
목을 노려, 친구들아!
任されました。
목을! 목! 야, 근데 저 SOS 하는데? 잡아! 빨리 잡아, 죽는다, 죽는다! 야, 살았네요. 야, 거인 먹히면 진짜 기분 나쁠 것 같아요. 야, 근데
頼んだよ。
잡아, 잡아. 잡았네요?
行くんだ。頼んだよ。
야, 잡았다. 어떻게 하는 거 알겠다. 리아님이시다.
これで大岩の周りの巨人は排除できた。
저요?
他の巨人はうまく町の隅に誘い込めている。
야, 다 죽어가고 있어.
ここ までは作戦通りだ。エレン、あとは任せたぞ。
이게 엘렌의 차례네요.
もうすぐ岩までの最短ルートだ。今見える限りでは巨人はいない。ここだ、行くぞ。
야, 근데 아르민은 공장이 진짜 약하네요. 별로야. <laughs> 내 성향의 캐릭터가 아니야. 이거 저장 어떻게 하는 겁니까? 야, 스피드감은 있는데. 자동 저장인가? 저장하는 그 구간이 없네요. 아, 잠깐만. 아니, 스킵하면 안 되죠? 엘렌의 포효.
人間の比率で考えれば、あの岩を持ち上げられるとは思えないけど、きっとエレンには私たちを導く強い力がある。
엘렌이면 가능하다. 야, 저 눈에 그 초록빛 보세요.
エレン。
이성 잃었네. 잠깐만, 어디까지 저장한 거지 이거?
エレン、私がわからないの。
避けろ！
어우씨, 기억 못하나봐. 아, 그냥 그거네요. 충격 줘가지고 그 의지 찾으려고 했던 건가? 여기가 저장됐을까요? 미안해 아르민, 내가 잘못했다. 야, 근데 병단 숙련도는 많이 올라가네요. 아르민 숙련도는 2레벨 됐네요. 오, 연속 대시가 되네요. 돈도 많이 모았다. 빈폭성 파편 얻었네요. 새로운 건데? 부족해 이라는 타이틀을 얻었네요. 병위 고정포, 벽 위에 설치된 대포, 입체기동장치는 진짜 빨리 끝난다. 잠깐만, 이거 자동 저장되는 거죠?